이제 주목 이기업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테슬라 주목 이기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봐야죠. 왜 이렇게 테슬라 좋았냐? 그냥 트럼프하고 각별했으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또 보고서가 나왔어요. 오늘 다른 전기차주들 뭐 8%씩 급락하고 난리 부르스가 났는데 테슬라는 15% 급등했습니다. 자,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이분은 대표적인 테슬라 강세론자이죠. 이분이 야, 트럼프 승리로 이제 테슬라 시총 1조 달러 돌파할 것 같아. 1조는 물론 1조 5천억 달러까지도 갈 수 있어. 라고 막 이분 흥분했어요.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유지를 했습니다. 비중확대 300달러 그냥 유지했는데 최근에 또 주가 많이 오르면서 추가 상승 여력 4%예요. 댄 아이브스는 왠지 목표가 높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뭔가 막 1조 달러 돌파할 거야 라고 해서 저는 아, 그럼 추가 상승 여력 되게 높이 보나 했는데 오늘 주가 급등으로 지금 시총이 9,260억 달러예요. 사실은 추가 상승 여력 한 8% 정도 보는 거긴 한데 이렇게 급등 전에 이야기한 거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뭐 20% 이상 이제 더 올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거니까 참고하시고, 미국 시총 순위도 지금 테슬라가 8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요. 그리고 2023년 7월, 작년 7월 이후 지금 9천억 달러 돌파한 거 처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상당히 좀 역사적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테슬라가 그동안 그 1조 달러가 약간 한계처럼 많이 작용도 했었는데 이제 이 한계를 돌파해서 이제 새로운 강세장을 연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댄 아이브스의 의견은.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걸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왜 이렇게 보는지 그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의 승리는 테슬라에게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줄 거다. 특혜를 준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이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볼게요. 먼저 이분은 흥분했어. 이분은 워낙에 강세론자고 해서 테슬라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할 때 되게 막 객관적이고 뭐 이렇게 T처럼 이성적으로 안 하고 가끔 이렇게 감성적인 F와 같은 이런 멘트를 종종 하기도 하는데 오늘도 그랬습니다. 정말 꿈 같은 시나리오가 이제 펼쳐질 거야. 자, 그러면서 트럼프 승리로 테슬라가 이제 시총 1조 달러의 한계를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1조 달러, 그 이상인 1조 5천억 달러에 달할 수 있다고 나 강세론자는 믿는다. 자, 그러면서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테슬라에 미치는 주요 추진력들 이야기를 하는데요. 먼저 규제 완화입니다. 그럼 규제 완화, 뭐 테슬라에게만 규제 완화해 주느냐? 아, 뭐 아니죠. 법인세 인하. 이거 지금 아까 계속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거는 테슬라를 비롯해서 뭐 많은 기업들에게 수혜를 줄 수 있는데 테슬라에게도 이거는 매우 긍정적이야. 그리고 완전 자율주행, 이거 빠르게 추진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저거를 약간 특혜라고 볼 수도 있기는 하겠다.
근데 사실은 완전 자율주행을 하는 회사가 테슬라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뭐 아마존도 하고 있고 뭐 많은 기업들이 합니다. 뭐 포드도 준비하고 있고 뭐 그래서 뭐 이거를 뭐 인텔도 하고 있고 뭐 이렇기 때문에 할 수는 없지만 선두주자니까, 네, 테슬라가. 그런 점에 있어서는 뭐 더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매우 강력한 촉매제가 될 거다라는 건데 사이버캡, 로보택시 이 일정이 내가 봤을 때는 트럼프 행정부가 옴으로 인해서 1년 정도는 앞당겨질 것이라고 본다. 이게 엄청난 촉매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뭐냐? 전기차에 대한 세 공제 가능성. 자, 이거는요. 전기차 업계에는 악재입니다. 태양광도 그렇지만. 그래서 오늘 주가가 다 빠진 거예요. 그런데 이게 테슬라한테는 오히려 반사 이익이 온다라는 건데 왜? 테슬라는 선도업체야. 이미 대량 생산의 규모를 확보했고 이미 이익을 나고 있고 이익을 난 거로 계속 투자를 해. 딴 애들은 이 세액공제로 그냥 겨우겨우 살아나는 기업들이 많잖아요. 이제 뭐 스타트업들도 그렇고 기존 제조업체들이 뭐 포드나 뭐 GM이나 이런 애들이 전기차 하면서 저 세액공제의 영향을 많이 보잖아요. 아직 규모의 경제 확보가 안 돼서. 종료가 되면 규모와 이 범위 측면에서 이미 탄탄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테슬라가 수혜를 볼 수 있어. 그래서 오히려 이 시장이 경쟁이 약화되면서 테슬라가 다시 점유율이 상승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존대로 자기 공약대로 이런 사회주의적인 이런 그린 이런 거 다 치워버릴 거야 했지만 테슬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쌓아온 경쟁력으로 얘만 살아나. 이런 느낌. 자, 그러면서 요 댄 아이브스는 어떻게 봤느냐? 자기는 궁극적으로 봤을 때 테슬라가 그동안 시장에서 가장 저평가된 AI 기업이었는데 위에 이런 내용들과 이게 맞물리면서 점점 더 많은 기회를 테슬라와 머스크에게 열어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대목에서 또 고민해야 될 것. 아니, 테슬라 옛날에 X 인수하면서 야, 너 테슬라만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일론 머스크는 왜 자꾸 뭐 여기저기 기웃거리니? 그것 때문에 발목 잡혀서 주가 완전 3분의 1 토막 나고 막 이랬었잖아요. 이제 그거를 우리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트럼프는 뭐 혁신위원회 뭐 위원장으로 뭐 장관으로 널 아실 거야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그럼 또 집중력 분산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우려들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자, 그거에 대해서 또 월가에서는 어떤 말들이 나오느냐? 아, 이제는 일론 머스크가 멀티태스킹을 잘하는 거에 이미 우리 투자자들은 벌써 익숙해졌어. 머스크는 하나에만 집중하지 않고 이것저것 해도 이제 가능하다라고 우리는 인식을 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머스크가 로보택시라던가 뭐 이런 다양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테슬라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어. 이런 부분들. 그래서 아마 워싱턴으로 가게 되는 일이 있더라도 테슬라에 대한 집중이 멈추지 않고 오히려 그쪽에서 테슬라에게 더 긍정적인 어떤 성과들을 낼 수 있는 일들을 할 수 있을 거야라는 기대감들. 그래서 예전에 주의력 분산됐던 거와 좀 다르게 이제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테슬라가 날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작년에 102% 올랐다가 올해 16% 올랐다가 나중에는 뭐 이거 다 까먹고 밀렸었는데 다시 이제 올해 16% 수익률 냅니다. 그래서 올 들어 거의 최고치 지금 찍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뭐 월가에서는 강세론자와 이게 비관론자들이 여전히 팽팽하게 맞서죠. 그래서 여전히 매수 비중은 58명 중 24명, 41%에 그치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 여력은 뭐 오히려 지금 18% 빠져야 된다라고 애널리스트들은 보고 있는데, 자, 전 뭐 댄 아이브스의 의견이 어느 정도 많이 좀 공감이 돼요. 그래서 전 아쉽다. 맨날 테슬라 사야지 사야지 조금만 더 빠지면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제가 목표하는 가격에는 이상하게 안 와요. 그래서 좀 살까 하면 날아가고 날아가고 이런 뭐 상황이 옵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